캐터스토로비온드르비어스트라바블라나라바 이샤트라볼로네르바 칼라캄보시타라비알라비안드라바 스타라바볼론드라바 토칼라캄보시타라비알라비안드라바 스트라비알라비안드라비아스트라바블라나라바 아브라칼라캄보시타라비알라비안드라바바 스타일라캔드리비오스트라바블라나라바 카트레비아스트라바바. 아바버지, 당신 이름은 야훼 성령 예슈아십니다. 아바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아들 딸들을 위해서 말씀을 전하고 메시지를 전합니다. 아바버지, 시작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직접 주관하여 주시고 예슈아의 이름으로 예슈아의 피로 아버지 덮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리오며 저 명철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누구든지 영상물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지는 하나님 아들 딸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영혼이 있다면 그들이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알게 해주시고 듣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스스로 준비하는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들이 되게 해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거룩하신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나사렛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박선하입니다. 2004년 하나님께서 저에게 직접 찾아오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그 이후부터 하나님은 약 17년 동안 계속해서 정말 휴거에 관한 비전들을 보여주셨습니다. 2017년, 2018년, 2019년 본격적으로 3년 동안 하나님은 니비루가 오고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계속해서 2020년, 2021년 정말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니비루가 오고 있다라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메시지를 보내주시고 계십니다. 정말 2시간 전에 Planet X News에서 아주 귀한 영상물이 올라왔기 때문에 니비루에 관한 업데이트를 해드리기를 원합니다. 남들은 이런 영상물들을 보고서도 fake news라고 가짜라고 믿지 않을지 모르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약 5년 동안 니비루가 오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이것이 저는 진짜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여러분들께서 해가 지는 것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해가 뜰 때와 해가 질 때 그리고 하늘을 자세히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정말 봉사가 아닌 이상, 눈앞을 바라보지 못하는 봉사가 아닌 이상 하늘을 보시게 되면 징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1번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땅에 내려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디에 사시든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북아메리카에 살든지 남아메리카에 살든지 호주 대륙에 살든지 아시아에 살든지 중동에 살든지 아니면 아프리카에 살든지 아니면 섬나라에 살든지 세상 어디에 있다고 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이 하늘에서 일어나고 있는 징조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1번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내려오고 있습니다. 2번 날마다 supermoon super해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3번 핑크색 glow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습니다. 4번 chemtrail CHEMTRAIL chemtrail을 전 세계에 미친 듯이 뿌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5번 달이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믿던지 안 믿던지 이 사실만은 알고 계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17년 동안 수많은 비전들을 보여주시면서 예슈아께서 오시기 전에 어떠한 징조들이 일어날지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2시간 전에 Planet X News에서 지금 이 영상물이 올라왔기 때문에 남들은 이 영상물들이 가짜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저는 진짜라고 믿습니다. 지금 보시면 2021년 4월 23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영상물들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공개해드리기를 원합니다. 작년 10월부터 제가 이 자료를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지금 크기가 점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2일 날, 5월 12일 날 Mr. MBB 333에서도 이 자료가 올라왔습니다. 제가 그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월 23일 보시면 5월 9일 날 2021년 5월 9일 날 5월 9일 날 2021년 5월 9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태양의 크기가 크게 보이는 이유는 니비루가 바로 태양 뒤편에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비전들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이 지구에 엄청난 휴거가 일어나기 일보 직전에 이 지구에 엄청난 대격변이 일어날 텐데 그것은 바로 니비루와 그리고 붉은 행성, 하얀색 행성 때문이라고 합니다. 점점점 지금 하늘의 징조들이 더욱더 핑크색 하늘도 색깔이 점점점 짙어지고 있습니다. 2021년 5월 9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약 11시 방향에 작은 동그란 검은색 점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 남들은 이것이 가짜다라고 믿을지 모르지만 저는 진짜다라고 믿습니다. 5월 10일 날 Mr. MBB333에서도 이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SDO Sun 나사에서 제공하는 자료인데 제가 이것을 한번 찾아보려고 거기 들어갔더니 제 능력으로는 도저히 찾을 수 없었지만 아무튼 여기 보시면 2021년 5월 11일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2021년 May 10일, 2021년 5월 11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이것은 달이 아닙니다. Mr. MBB333 이분도 자료 화면을 보여주면서 이것은 달이 아닙니다.
5월 12일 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수성도 금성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태양 바로 뒤편에 남들은 이것이 가짜라고 할지라도 저는 이것이 진짜라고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2017년, 2018년, 2019년 집중적으로 니비루가 오고 있다라고, 니비루는 하나의 태양과 같은 시스템이며 작은 시스템이며 그 안에는 몇 개의 행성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에 의하면 하나는 붉은 행성이고 하나는 하얀색 행성인데 하얀색 행성은 크기가 어마무시하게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붉은색 행성은 색깔이 붉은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계신 핑크색 하늘을 보시고 계십니다. 그 핑크색 하늘이 지금 점점점 더 짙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예수 하나님께서 오시길 직전에 전 세계에 하늘이 아주 짙은 핑크색으로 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에 정말 공기조차도 보라색으로 보일 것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저한테 보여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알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스스로 준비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날과 그 시는 우리가 정말 알 수가 없지만 날마다 지금 계속해서 지구의 엄청난 온도 변화라든지 엄청난 자연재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바에 의하면 니비루가 오고 있기 때문에 니비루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영적으로 항상 깨어 있으시고 그날과 그 시 우리는 아무도 알 수가 없지만 언제든지 예비된 신부로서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담대하게 언제든지 정말 예슈아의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들림받을 수 있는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시기를 이 시간도 저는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이 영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샬롬.